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건 마스크, 마스크가 들어있는, 이걸 사-, 광고하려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가리고 이렇게 할까? <laughs> 자, 이 마스크가 있는데 이 마스크 상자 안에는 여러 개의 마스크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제가 한 봉지를 꺼내서 썼어요. 그리고서 다른 한 봉지를 꺼냈습니다. 이 상자 안에서 한 봉지, 두 봉지 써, 꺼내서 썼지만 이거는 헌 거예요, 새 거예요? 새 겁니다. 새 거예요. 이 하루는 New Day. 무슨 day?
New Day.
예, New Day. 새 날입니다. 새 날. 각각 하나씩 세팅되어 있는 새로운 날이에요. 이 새로운 날에 지나간 어제의 내 실수가, 지나간 내 어제의 거짓이, 지나간 내 어제의 실패가 오늘 하루를 얼룩지게 하지 말자고요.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새 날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실패하더라도 내일 새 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일이 허락된다면 말입니다. 잊고 있었던 친구가 이 톡으로 연락이 왔어요. 뭘, 뭐 때문에 연락을 했는가 봤더니 이번에 지방선거에 나왔답니다. 그래서, 어, 지방의원회 선거에 나왔다고 지지를 좀 해달라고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어떤 친구는 그 연락을 받고서 내 번호는 어떻게 한 거야 이씨 하면서 나가버립니다. 이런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아, 환영한다 이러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응원합니다 이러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 이러고 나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 친구의 과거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떠올려 보면 그 친구는 반장 선거에도 나가본 적이 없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 오십 줄에 서가지고 응? 지방의회 의원으로 이제 선거에 나간다고 합니다. 과거 그 친구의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조용했어요. 조용했고 뭐 특별히 이렇다 할 만큼 잘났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부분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저보다 조금 더 키가 컸다라는 거, 이것만 좀 기억이 나요. 아마 살아오면서 여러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그런 그의 과거를 다 아는 사람들이 그 선거 이 사진을 보고서는 무엇부터 생각날까요? 야, 너도 선거에 나가냐? 야, 아무나 나가는 선거야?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사실 과거의 내 모습을 생각해 보면 내가 했던 실수도 실패도 잘못도 과오도 많을 거 아닙니까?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사실 우리는 어디에 나서서 내가 뭘 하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과거의 내 모습 다 생각해 보면 그냥 어디 숨어서 조용히 살아야지 뭐 어디 나섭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야, 내가 이 이러이러한 잘못 때문에, 이러한 실수 때문에, 이러한 실패 때문에 내가 사람들 앞에 나 자신을 드러내지도 못하고 나타내지도 못하고 산다면, 아, 과거 언제쯤으로 돌아가서 내가 그거를 만회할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 거예요. 내가 참 말을 잘 못했다면, 내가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서 참 말 잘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내가 공부를 못했다면 어느 시점으로 가가지고 내가 공부를 다시 잘하는 사람으로 열심히 노력했다면, 내 행동에 뭔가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면 어느 시점으로 가서 내가 행동의 실수를 내가 바로잡을 수 있다면 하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과거로 돌아간들 내 실수, 내 잘못, 내 허점, 내, 내 과오들이 그거 하나뿐일까요?
그렇게 많은 것들을 내가 되, 뭔가 되짚어서 다시 잘해보려고 한다면은 우리는 아마 과거로 돌아가다가 인생 다 끝날지 몰라요. 오늘 말씀에 주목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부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부터 시작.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아멘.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는 나는 어디에 있는 사람일까요? 바로 과거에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되 나의 어떤 것을 보고 있느냐면 과거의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나. 좋든 싫든 내가 과거에 뭐 빨강물로 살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보는 나는 빨강물이에요. 내가 오늘부터 새로운 물로, 파랑물로 살겠다, 노랑물로 살겠다, 딱 그런 생각을 한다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그냥 살던, 살던 대로 살아. 그게 더 이상해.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컵에다가, 이 컵에다가 빨강물을 가득히 담아놓고서는 아, 오늘부터는 내가 파랑물로 살 거야 하고 여기다가 이제 파랑물을 딱 부어요. 그러면 이제 파랑물이 될까요? 파랑물이 되지만 않겠죠. 생각해 보니까는 어, 파랑물도 좀 별로네? 노랑물로 살아야 되겠다. 노랑물을 또 부어요. 그럼 노, 노, 노랑물이 될까요? 어떤 물이 될까요? 이상한 물이 되는 거예요. 이상한 물. 빨강색으로 가득 차 있는 나의 과거의 삶에 파란 물을 붓던 노랑물을 붓던 이 물은 이상한 물이 될 뿐이에요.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라. 그래야 온전히 보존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 빨간 물에서 노란 물의 삶을 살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급하게 노란 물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급하게 파란 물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급하게 뭐부터 준비해야 돼요? 새 그릇부터. 그래서 예수님이 새 부대에 준비하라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온 게 빨강물인데 이제 와서 갑자기 파랑물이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파랑물로 살지 못해요. 내 자신이 새롭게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전제 조건을 말씀하셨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전제 조건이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을 채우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과거의 삶 안에서 내가 새 것을 채운다 하더라도 그것은 새 것이 되지 못해요. 먹던 국에다가, 먹던 국에다가 새 밥을 넣는다고 해서 그것이 새 국이 돼요? 아니잖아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 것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것들에 새로운 것들을 섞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새로운 날, New Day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제일 먼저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눈을 떠서 하는 기도가 뭐냐면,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새날을 주셔서 오늘은 성공한 날이 되게 해주십시오. 새날인 오늘은 착한 날이 되게 해주십시오. 새날인 오늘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껏 선포하는 날이 되게 해주십시오. 새 날인 오늘은 정말 믿음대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새 날인 오늘은 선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새 날인 오늘은 용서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어제는 정직하는데 실패했을지 모릅니다. 어제는 내가 선하게 사는데 실패했을지 몰라요. 어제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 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제는 내가 실패한 하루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은 새날입니다. 새날이니 오늘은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오늘은 정직하게 해주십시오. 오늘은 믿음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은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건 마스크, 마스크가 들어있는, 이걸 사-, 광고하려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가리고 이렇게 할까? <laughs> 자, 이 마스크가 있는데 이 마스크 상자 안에는 여러 개의 마스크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제가 한 봉지를 꺼내서 썼어요. 그리고서 다른 한 봉지를 꺼냈습니다. 이 상자 안에서 한 봉지, 두 봉지 써, 꺼내서 썼지만 이거는 헌 거예요, 새 거예요? 새 겁니다. 새 거예요. 우리에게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있고 그 일 년이라는 시간 안에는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날짜가 있어요. 일 년 중에 하루이기 때문에 중고입니까? 일 년 중에 하루지만 오늘 이 하루는 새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새 날입니다, 여러분. 내가 십 년을 살았던, 이십 년을 살았던, 삼십 년을, 오십 년을, 백 년을 살았던 오늘 하루는요, 이 각각의 포켓 속에 싸, 싸매진 이 마스크처럼 오늘 하루는 New Day, 새 날이에요. 어제 연장인 날이 아니에요. 일 년 전에 연장인 그날이 아니에요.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속에 있는 하루가 아니라 이 하루는 New Day. 무슨 day?
New Day.
예, New Day. 새 날입니다. 새 날. 각각 하나씩 세팅되어 있는 새로운 날이에요. 이 새로운 날에 지나간 어제의 내 실수가, 지나간 내 어제의 거짓이, 지나간 내 어제의 실패가 오늘 하루를 얼룩지게 하지 말자고요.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새 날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실패하더라도 내일 새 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일이 허락된다면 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 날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새 날을 맞이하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New Day를 선포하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New Day야, 새 날이야 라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새 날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시작하시고 그날 하루하루를 좋은 것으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귀한 하루하루를 맞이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피조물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만들어진.
피. 여기서 피는 피의 피가 아니에요. 타인의 피, 다른 사람의 피. 나와 다른 누군가를 피라고 하는 거예요. 조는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나를 만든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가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입니다. 과거에 나는 내가 그렇게 빨강물이 되려고 노력했고 파랑물이 되려고 노력했고 노랑물이 되려고 노력했지만 이상하게 나는 내 노력대로 되지 않았어. 내가 원한 것은 하얀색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나는 까만색의 사람이 되고 말았어. 이제 더 이상 내 안에 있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원하지 않았지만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빨강색이 되게 만들었어. 나를 검은색이 되게 만들었어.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 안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누가 안에 있으라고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누가? 하나님께서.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제 새날을 맞이하면서, 새날, 새날, 새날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일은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십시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을 사십시오.
아멘.
그래서 그 속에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 새롭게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내 삶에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게 하십시오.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나의 형제, 나의 친구, 나의 부모, 나의 자식, 그리고 나의, 나를 가르쳐주는 선생님, 나의 동료, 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만들어 놓으시기 위해서 옆에 두신 조력자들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를 괴롭히려고 부모가 있는 게 아니고, 나를 괴롭히려고 내 자식이 있는 게 아니고, 나를 피곤하게 하려고 내 주변에 이웃이 있고 동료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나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올해 이번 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가정의 시작은 누구와 누구의 만남으로 시작됩니까? 나와 내 사랑하는 아내 혹은 남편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제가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제 아내와 몇 번을 싸웠나 한번 생각해 봤어요. 무진장 싸웠더라고요. 무진장 싸웠어. 나는 싸우기를 원치 않으나 원치 않아도 싸우게 돼. 나도 모르게 싸우게 되는 거야. 나도 모르게 싸움 속에 살아. 그런데요, 그렇게 싸우면서 알아가게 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나도 잘못한 것이 있구나. 그리고 나도 잘못한 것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 나의 부족한 것들이, 나의 모자란 것들이, 나의 못난 것들이 깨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나를 만들더라고요. 여러분, 과거에 못났던 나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과거의 실패가, 과거의 실수가, 과거의 나, 나의 부족하고 못난 것들이 나에게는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고 슬픔이 되고 괴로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또 부끄러움이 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오늘 새 날을 맞이했습니다. New Day.
아멘.
그리고 이 새날 우리는 나의 새로운 인생을 쓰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이 새날 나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한, 감사가 충만한 그러한 새날을 선포하시고 믿으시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New Day를 맞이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와 똑같이, 그제와 똑같이 잘못투성이, 실수투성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오늘부터 새롭게 잘못 없는 하루를, 믿음으로 충만한 하루를, 자랑스러움으로 충만한 하루를, 기쁨으로 감사로 충만한 하루를 쓸 수 있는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매일매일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오늘 새날입니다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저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하루하루를 새날로 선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